안녕하십니까. 숨고 주식레슨 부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십 년 경력의 베테랑 투자 전문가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시월에 급등할 급등주 추천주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월달 한 달 동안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추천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제가 온라인 강의로 판매하고 있는 백만 원 상당의 주식 레슨 강의 영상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빅 이벤트죠. 자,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 제가 급등주 추천주와 주식 레슨 강의 영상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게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나노 씨엠에스인데요. 자, 나노 씨엠에스 이 종목 지난 칠월부터 시월까지 무려 여덟 배가 넘는 주가 상승이 나와주었죠. 자, 시월 일일 최고가 십이만 사천칠백 원 터치 이후 최근까지 주가가 하락이 나오다가 자, 드디어 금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제가 이 하락 구간에서 지금 겁먹을 필요 없다, 재료가 너무 좋다, 지금은 주워 담아야 할 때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나노씨엠에스 이 종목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 김 교수는 나노씨엠에스 이 종목 일 차 목표가 이십만 원 보고 있고요. 자, 일 차 목표가 이십만 원을 산정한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나노 씨엠에스가 개발한 이 사멸 램프, 자, 이 세계 최초죠, 여러분. 이 세계 최초는 제가 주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재료다 라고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 나노 씨엠에스가 개발한 이 사멸 램프 재료가 대박인지 아닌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 이 나노 씨엠에스가 개발한 이 사멸 램프가 보통 재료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왜 보통 재료가 아니냐? 자, 여러분, 작년에 올해 종목 중 하나로 꼽힌 씨젠 종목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씨젠의 진단키트가 초대박이 나면서 열 배 이상의 주가 상승이 나왔죠. 자, 작년에 씨젠 진, 진단키트보다 최근 나노 씨엠에스가 개발한 이 사멸 램프가 훨씬 더 대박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 씨젠의 진단키트보다 대박이냐? 자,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작년부터 시작이 됐죠. 자, 코로나가 작년 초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근데 지금 잡히고 있나요? 자, 잡히기는커녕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 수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다 보니 우리는 어떤 심리가 발동하게 돼요? 자, 방어 심리가 발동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방어 심리. 자, 이 방어 심리 때문에 백신도 맞고 치료제를 맞는 거겠죠. 이 방어 심리로 인해서 이 진단키트 수요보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내가 직접 박멸할 수 있는 이 사멸램프의 수요가 이 진단키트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많을 것이다 라고 저 김 교수는 판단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있죠. 자, 이 나노씨엠에스 사멸램프의 기술력이 그냥 그저 그런 이 동네 구멍가게에서의, 동네 구멍가게에서의 기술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나노 씨엠에스가 개발한 이 사멸램프가 <clears throat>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사멸한다는 사실도 대박이지만 이보다 더 대박인 건 이 사멸램프가 인체에도 무해하게 이 바이러스를 박멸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인체에 해가 된다고 해도 살까 말까 고민을 할 텐데 인체에 아무 해도 끼치지 않는다? 자, 이건 안 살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사멸램프가 현재 독일 이 바이오 의학인 국제학술지 크리니컬 레바르, 레보라토리의 논문 발표까지 난 기술이고요. 즉 국제적으로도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국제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게 되면 뭐가 쉬워져요? 자, 글로벌 수출이 아주 순탄하게 진행되겠죠. 자, 글로벌 수출 시 매출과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폭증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나노씨엠에스 종목 분석해봤고요. 자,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자, 나노씨엠에스 이 종목 가야 할 길이 한참 남았고요. 자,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이십만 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수를 하셔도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이겠죠. 자, 근데 이게 그냥 가겠습니까, 여러분? 최근 보셨다시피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가겠죠. 자, 이렇게 흔드는 구간이 나오면 여러분들 버티실 수 있을 겁, 버티실 수 있겠나요? 자, 여러분 혼자서는 절대 못 버티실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김 교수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도 나노 씨엠에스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혼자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자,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 제가 나노씨엠에스 이 종목 매일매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을 자, 실시간입니다, 여러분. 실시간. 자, 실시간으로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혼자서 주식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요. 자, 공일공 이삼칠일 육팔육칠로 자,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시면 여러분 제가 나노씨엠에스 이 종목 한 달 동안 매수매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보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